그러면 어쨌거나 일부 비중은 그러니까 뭐 현금화를 더 시킨다 하더라도 음. 여전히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은 주식에다가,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특성이 주식 계좌에 현금 비중이 높은 걸 못 참아 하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라도 사야 되는데, 그럼 이왕 살 거면 좋은 쪽으로 사야 되니까 어떤 산업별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반도체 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근데 반도체 어떤 신냉전 시대가 시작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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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제가 뭐 다른 칼럼이나 방송하신 걸 보고 들었던 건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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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반도체를 놓고 강대국끼리 담판을 뜬다 이런 뜻입니다.
음,
어, 원래 하나의 작은 계기가 큰 구조적 변화를 만들 때가 많거든요.
네,
마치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한일 무역전쟁이 있었잖아요.
네,
많이들 잊으셨죠. 코로나십구 이후. 근데 이것을 계기로 우리나라가 그토록 오랫동안 어, 어떤 특정 국가의 특정 원자재를 전적으로 의존하는 그런 산업구조, 그것을 깨야 된다라는 얘기를 그 전부터 수십 년 동안 해왔는데 드디어 한 거였어요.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이벤트가 있었고 그게 계기가 되어서 그런 것들을 단행하게 됐고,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 예산안에도 그 소부장 국산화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이것은 계속 갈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라는 그런 우리나라의 방향성이 하나의 중요한 대책, 대안 혹은 구조적인 변화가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마치 그런 것처럼 차량용 반도체 공급사슬에 걸림돌이 있었고, 그것을 계기로 바이든이 쉽게 말해서 반도체를 손에 들었죠.
음, 그렇죠.
네, 그거죠. 그러면서 처음엔 작은 반도체 들다가 나중에 큰 반도체까지 웨이퍼를 아예 들었죠.
네. 웨이퍼를 아예 들고, 네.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거 다 해먹겠다.
음,
A부터 Z까지 다 해먹겠다.
음,
그동안에는 설계만 하고 나머지 파운드리는 다 내줬던 건데 이렇게 중요한 산업만큼은 우리가 A부터 Z까지 다 해먹겠다 하면서 다 와라 이렇게 했고, 아, 미국도 반도체 굴기를 선언하고 중국도 마찬가지, 대만도 우리나라도 유럽도 주요 반도체 열강들이 반도체를 놓고 싸움을 벌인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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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누가 이것을 차지할까? 그 결단은 조만간 날 것 같은데 그 싸움의 과정이 이십이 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신냉전 시대다.
그럼 그렇습니다.
아, 불안합니다.
예. 불안합니다. 네.
왜냐면 예, 전략적이라고 좋게 순화해 주셨는데 나쁘게 말하면 강압적으로 미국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도 맞죠.
그리고 우리는 어쨌거나 지금 어떤 비메모리 분야에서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따라가야 되는 입장인데 미국이 자꾸 그렇게 하면 따라가는 속도가 더뎌지거나,
음. 네. 네. 제가 뭐 이게 어떤 종류의 방송에서든 요 얘기를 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뭐 여러 가지 그 정부 부처 자문위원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어 하는 자문위원회인데, 어, 인력 정책에 대해서 제가 같이 의견을 모아서 제가 발제를 해야 되는 거야, 십일월 달에.
네. 네.
근데 거기에 뭐, 주요한 내용이 뭐냐면 그동안에는 인력 육성 그리고 transformation, 그러니까 기존 전통 산업에 있던 인재를 디지털 인재로 양성하는 것, 그런 두 가지 인력 양성에만 초점을 뒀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네. 음. 네. 어떤 거요?
그러니까 인력을 유치하기, 그리고 또 하나는 인력 빼나가는 것을 막기.
음.
이 두 가지, 그러니까 preventing 영역, 이 두 가지가 지금 강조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저, 이건 저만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같이 위원들께서 같이 의견을 모은 건데요.
음. 네.
다시 말하면 이 첨단 산업에서 어떻게 하면 해외 인재를 유치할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의 인재를 어, 뺏기지 않도록 뭔가 제도를 만들까.
네. 음.
물론 인력의 이동을 막을 순 없죠. 롱앵커님이 뭐 워낙 훌륭하시니까 어, 미국에서 어쩔 수가 없죠.
연봉 열 배 줄게. 그러면 콜.
네. 그렇죠. 콜이죠.
<laughs>
당연히 콜이죠. 저도 경제 읽어주는 남자 미국에서 하라고 그러면 뭐 연봉 <laughs> 열 배 준다고 막 가야죠.
아. 감사합니다.
예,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예. 그건 자유로운 거예요.
네.
인력의 이동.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인력의 이동이 없도록 뭔가의 정부 차원에서 인센티브 제도가 있다면 생각을 하겠죠.
음.
굳이 여기 가서 얼마 더 버느니 여기서 더 이런 인센티브가 있으니까 여기서 하자.
연봉 열 배를 받았는데 거기서는 세금 오십 퍼센트를 내래. 근데 여기서는 대신 세금을 감면해 준달지 다른 혜택을 주면 고민의 여지는 생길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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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방식이든 이, 인재를 영입해 나가는, 뺏어가는 그런 뭔가의 그 이점보다 그 이상을 제공해주는 뭔가의 정부 차원에서 노력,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이 반도체 신냉전 체제에 대응하는 자세인 거고요.
어. 어. 음. 음. 음.
또 한 가지 제가 실제 여름에 제안했던 게 차량용 반도체 우리 해야 된다. 근데 정말 해서 차량용 반도체 우리나라가 하게 됐죠.
네. 맞아요.
드디어. 근데 차량용 반도체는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근데 향후 굉장히 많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네.
아시겠지만 기존 차에 반도체 몇 개 들어갈까요?
기존에 한 이삼백 개 들어갔다면,
예, 이삼백 개 맞아요. 전기차는 칠백 개고 자율주행 전기차면, 그러니까 반도체 수요가 계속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 더 중요한 것은 세계 각국이 신냉전 체제로 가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를 제공하지 않겠다, 설계를 안 주겠다, 더 높은 가격에 주겠다 하면 안 되니까 이제 차량용 반도체를 수익성을 가지고 따지지 말고 안보로 판단하자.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차량용 반도체를 진입하고 싶은 기업이 현재로서는 없으니 그런 기업에게 뭔가의 정부 차원의 인센티브 제도를 마련해서 이끌어가게 하는, 그게 정부 지원 아니야.
음.
어디다 정부 지원하느냐.
음.
그런 데다 해야 된다라고 해서 실제 하게 됐죠.
음.
그런 것들도 여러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차량용 반도체에 뛰어든 그런 국내 기업이라든가, 예,
이 과정에서 확 떠오르는 기업들이 분명 생기겠네요.
있습니다.
예.
이건 검색만 하면 나오면, 제가 그 기업을 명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그냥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거죠.
네네. 음, 반도체와 관련해서 싸움은 더 치열해질 테고 우리들은 스트레스는 높아지겠으나 항상 그 와중에도 기회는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 기회가 생길 수 있을지 힌트를 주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전 세계적으로 다 밀고 있습니다만은 미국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한쪽이 반도체라면 한쪽은 또 친환경 쪽이잖아요.
네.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ESG 하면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제 잘 아실 텐데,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친환경이나 이에스지와 관련해서 산업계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그림 그리고 계세요?
음. 네. 이에스지라는 단어가 이십일 년에 혜성처럼 등장했는데 그 단어가 향후 오 년간, 적어도 오 년간 지배적인 단어가 될 것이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식 투자라는 것은 어제 사고 오늘 빼는 단기 투자가 아니라 동업하는 마음으로 장기 투자하시라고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런 면에서 이에스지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음.
ESG 관점에서 중요한 거, 여러분들은 아마도 태양광이라든가 전기차, 또 전기차 관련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셨어요.
음.
뭐 그쪽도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유망해요.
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사람들이 이제 갑론을박이 벌어지죠. 아니, 이 현장에서 씨오투가 발생하지 않을 뿐이지 이 전기차 배터리 만들 때 또 재생에너지 태양광 패널, 뭐 풍력발전 기기 이거 철강 스크랩 모아다가 만들 때 만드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라는 논의가 많이 됐어요.
탄소가 또, 네, 맞아요.
그것도 사실이고요.
네.
이것을 해결하는 대안이 벌써 등장했죠.
음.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대응책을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도 그것을 같이 고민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CCUS입니다.
음.
이것은 이산화탄소 포집장치예요.
음.
탄소를 포집해요.
네.
씨오투를 캡처, 그 다음에 utilize, 사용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하고 저장하, 스토리지, 저장하는 이런 과정인데, 쉽게 말하면 거름막, 예를 들어서 매연이 나와요.
네.
그럼 거름 장치를 만약에 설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공기만 나가고 매연은 걸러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럼 탄소를 잡는 거잖아요.
네.
네, 잡는 거고, 그 다음 이것을 이송하는 게 있어요.
음.
쉽게 생각하면 천연가스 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그것을 통해서 이송한 다음에 그것을 utilize, 사용합니다.
음.
여러 가지로 사용합니다. 그 사용하는 영역, 그리고 지하 깊숙이 매장합니다.
음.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으로 포집된 탄소를 어, 사용하거나 저장할 수 있는데, 그 사용처 관점에서 이번에 요소수 사태가 터지면서 아, 이 이산화탄소를 요소수 제조에도 쓸 수 있겠구나라는 과학자들의 판단이 있었죠.
음. 음.
그것은 얼마나 실현 가능한지 보시면 좋겠는데, 이 CCUS를 고도화하고 더 많이 보급하는 거, 이게 이십이 년에 굉장히 중요한 산업적 헤게모니를 결정질 것이다.
음.
마치 집집마다 냉장고 있듯이 모든 공장에 CCUS가 깔릴 것이다.
네. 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CCUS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탄소 포집과 관련해서 아마 우리 주식쟁이 형님들은 탄소 포집 관련주 이제 딱 떠오르실 텐데, 실제로 그러니까 친환경 에너지를 만들고 뭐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음. 네.
공정 과정은 거쳐야 되니까.
네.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해결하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결국에는 그 끝에 머리 답이 될 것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이게 다 산업입니다. 제가 무슨 말씀이냐면 수소 산업 내에서도 수소 생성에는 전기 분해가 있는데 이게 가장, 어, 아이디얼한 모델이죠.
음.
근데 효율성도 떨어지고 비용도 비싸고 기술력도 많이 필요해요.
음. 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나 이 화석 연료로 기반해서 수소를 생성하는 이 방법에 CCUS가 붙어버리면, 고도화된 CCUS가 붙어버리면 이 수소 산업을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CCUS 고도화에 엄청난 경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예, 강조하겠습니다.
음. 강조에 강조를 해주셨으니까요. 어, ESG 그리고 CCUS 음.
예.
꼭 기억해 두시고 다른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좀 더 핫한 쪽으로 요즘에
네.